최근 유튜브 채널 시네마틱에는 가해자의 신상은 충격적이었다. 누군지 밝혀라. 지바겐과 크로스커브의 충돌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. 이날 유튜버는 성수대교에서 겪었던 일화를 풀어놓기 시작했다. 영상에 따르면 유튜버는 어느 날 뒤에서 검정 차량이 빠르게 쫓아와 옆 차선으로 이동해 차를 보내고 다시 뒤로 차선을 이동했다. 그런데 해당 차량은 유튜버 앞에서 좌우를 반복하며 운전하기 시작했다. 유튜버는 이 차가 위협운전을 하고 있다고 판단해 우측으로 차선을 변경했다. 유튜버와 마주한 차 운전자 A씨는 손가락 욕을 날렸다. 유튜버는 이유를 묻기 위해 신호 대기대 내려 A씨 차량 쪽으로 가 창문을 내리라고 신호했다. A씨는 촬영을 하니 후드를 썼고 손가락 욕을 했다. 그리고 신호는 다시 바뀌어 결국 그 차량은 압구정 방향으로 좌회전 후 사라졌다. 유튜버는 이후 국민신문고에 이 사건을 제보했다. 며칠 후 국민신문고에서는 유튜버에게 저희가 그쪽 차량한테 연락을 했더니 오토바이 운전자가 차간 주행을 할 것 같아서 못하게 하려고 위협운전을 한 건 인정하시는데 블랙박스 영상이 없다 보니까 증거 영상이 없으면 처벌하기 힘들고 교통사고 조사보다 모욕죄에 해당될 수 있으니 그쪽으로 피해 신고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전했다. 이어 국민신문고 측에서 유튜버에게 A씨의 연락처를 알고 있느냐라고 물어봤다. 유튜버는 이 점을 이상하게 생각했고 A씨는 대한민국의 손꼽는 소속사의 아주 유명한 아이돌 중 한 명이었다라는 결론을 내렸다. 유튜버는 부채꼴 모양의 손톱과 길고 큰 손과 마디 일치, 손이 크고 손가락이 길기로 팬들 사이에서 유명, 벤츠 지바겐 구형 차량, 에르메스 백안의 강아지, 현재 키우는 강아지로 확인됨, 손가락에 있는 타투 위치 같음, 가장 유력한 단서, 인스타그램에서 후드에 흰 마스크를 쓴 모습을 보자마자 몽타주 발견하듯 확신한 정황, 실제와 거의 흡사했다 등을 단서로 내세웠다. 끝으로 유튜버는 A씨를 경찰에 고소하는 모습으로 영상을 마무리 지었다.